독학 일본어 중급 3. 오늘은 からには 그리고 かぎり를 비교해 볼게요. 요 두 개가 헷갈린다는 댓글이 달렸기 때문에 애프터 서비스. 자, からには는 최근에 배웠죠? 뭐뭐한 이상에는 이런 뜻이었죠. 자, 얘는 뭐 어떤 결심, 책임을 느끼는 뉘앙스라고 했어요. 자, 요거 잘 기억해 주세요. 포인트이기 때문에. 자, 예를 들어서 この世に生まれたからには. 제가 에렌의 대사 때문에 이 からには를 준비했다 그랬죠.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그래도 내가 태어났는데, 그랬는데 뭔가를 해내야 한다. 이런 뉘앙스로 말을 한다 그랬어요. 아무래도 이 문장을 잘 보시면 태어났으니까, 그러니까 라는 어떤 한정의 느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비교할 이 かぎり와 헷갈릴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이 かぎり도 무언가를 한정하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자, 이 かぎり 앞에 동사가 들어올 때 비슷해지는 거죠. 자, 보시면 뜻이 하는 한, 하기로는 이렇게 해석하시죠. 근데 이 두 표현은 완벽하게 똑같진 않아요. 한정이라는 포인트는 같을지 몰라도 들어가는 문장들이 달라요. 성격들이. 자, 보세요. 동사 かぎり는 이렇게 사용이 돼요. 私の知る限り髪を染めるのは校則違反です. 제가 아는 한 머리를 염색하는 것은 교칙 위반입니다. 혹은 뭐 제가 알기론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즉 내가 아는 정보 안에서, 그 안에서는 교칙 위반입니다. 즉 나의 그 정보 안으로 한정을 하는 거. 이게 가장 큰 포인트예요. 이 かぎり의 포인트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해볼게요. 같은 동사를 쓰고 있죠. 見た. 똑같이 똑같은 동사를 넣어봤어요. 근데 절대 완벽히 똑같은 문장에는 들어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자, 위에 거 보세요. 見たからには答えてください. 좀 강하게 말하긴 하고 있어요. 자, 본 이상 대답해 주세요. 이런 거. 자, 밑에 거는 写真で見た限り詐欺ではなさそうだ. 자, 사진으로 보기로는 사기는 아닌 것 같아. 자, 두 개를 잘 보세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둘 다 어떤 한정을 짓는 표현이긴 하지만 성격이 너무 달라요. 자, 위에 거는 자, 이 からには 자체가 어떤 결심, 책임을 느끼는 뉘앙스라 그랬죠. 자, 이 문장에서 からには가 하고 있는 역할은 이런 거예요. 너 봤잖아. 봤으니까 그거에 맞게 행동을 하세요. 대답해 주세요. 이런 거죠. 봤잖아. 봤으니까 그거에 적합하게 책임을 지세요. 문장 속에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からには는. 자, 반면에 かぎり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냐면 見た限り, 즉 내가 알고 있는 그 정보 안에서, 본 정보 안에서 거기서는 사기가 아닌 것 같아. 한정을 짓는 거죠. 그냥 그거 사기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좀 근거를 말하는 거예요. 대신에 그 근거에 한계를 짓고 있는 거예요. 내가 사진으로 보기로는 사기가 아닌 것 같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둘 다 어떻게 보면 한정이긴 하지만 사용되는 그게 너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두 개는 들어오는 문장이 다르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이거는 완전히 똑같은 동사는 아니지만, 자, 知ってしまったからには 이거 너무 길어지니까 끊었어요. 자, 그리고 私の知ってる限り 해서 끊었고, 자, 위에 거는 しまった까지 넣어서 알아버린 이상 뭔가 행동을 해야 한다. 이런 식의 문장이 들어오겠죠. 밑에 거는 내가 알고 있는 한, 내가 아는 한 그건 틀렸어요. 이런 식. 뭐 혹은 맞았어요 할 수도 있고. 자, 또 비교를 해봅시다. 자, からには는 다시 강조하지만 어떤 결심이나 책임을 느끼는 뉘앙스이기 때문에 知ってしまったからには, 즉, 너 알잖아. 알았으니까, 알았으면 책임을 느끼고 뭔가 행동을 하세요. 아니면 나는 알아버렸으니까 이 부정부패를 가만히 둘 수가 없어. 결심을 한다던가 그런 식의 문장이 들어와줘요. 이게 포인트. 반면에 밑에 있는 거는 知っているかぎり 한정을 짓는 거죠. 내가 알고 있는 정보 안에서 그 boundary만 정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 성격이 다르죠, 여러분. 이제 슬슬 감이 왔을 거예요. 자, 마지막 비교. 私の説明を聞いたからには 랑 その話を聞いた限り. 자, 이제 슬슬 느낌 오시죠? 자, 위에 거부터 해석하면 내 설명을 들은 이상 네가 이해를 잘 했었어야지. 뭐 이런 식의 문장이 이어지겠죠. 밑에 거는 그 이야기를 들은 한 사기가 맞는 것 같아. 이런 식의 내용이 이어지겠죠. 어쨌든 からには는 계속 강조하지만 어떤 결심, 책임의 뉘앙스라 그랬죠. 聞いたからには. 너 들었잖아. 들었으면 그에 적합한 행동을 해야지. 이런 식의 문장이 이어진다는 거. 자, 반면에 밑에 있는 건 정말 boundary만 정하는 거. 그쵸? 들은 이야기, 그 boundary, 그 한정된 정보 안에서는 뭐가 맞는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둘 다 어떤 걸 한정하고 있긴 하지만 이 かぎり는 어떤 판단을 내릴 때 그 boundary, 그 판단을 내리게 된 그 이유에 대한 그 boundary를 정하는 정적인 표현이에요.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이거는 어떤 정보의 boundary, 한계를 지을 때, 그럴 때 쓰시면 되고, 반면에 からには는 얘보다는 좀 동적이에요. 행동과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 앞에 어떤 행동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뒤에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해야지. 그러니까 이걸 해야만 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는 완전 톤이 다른 표현이기 때문에 절대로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완전히 다른 톤의 문장에 들어가서 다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절대로 혼란을 가지시면 안 돼요, 여러분. 한국말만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일본어 고유의 그 뉘앙스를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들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